젠틸레스키는 서양미술사 최초의 성공한 여성 화가입니다. 화가였던 아버지 오라치오 젠틸레스키의 재능을 물려받은 그녀는 바로크 시대 거장 카라바조의 영향을 받아 빛과 어둠의 대비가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작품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는 열일곱 살 때 겪은 심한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스승이었던 아고스티노 타시에게 강간을 당한 것입니다. 당시 강간 사건은 여자에게 책임을 씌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젠틸레스키 역시 재판 과정에서 자신의 순결을 입증하기 위해 산부인과 검사를 받고 고문까지 당해야 했습니다. 결국 강간의 증거 불충분으로 타시는 팔 개월의 짧은 감옥살이 끝에 풀려났고 오히려 젠틸레스키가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심하게 느껴야 했습니다. 이 트라우마는 이후 젠틸레스키의 작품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젠틸레스키의 가장 잘 알려진 작품 중 하나이며 그녀의 작품 세계를 잘 알 수 있는 그림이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베는 유디트입니다. 유디트는 구약 성서에 나오는 여인으로 아름다운 미망인이자 아시리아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한 영웅입니다. 홀로 적진에 들어선 유디트는 아시리아의 장군 홀로페르네스를 유혹하고 그가 술에 취해 잠든 틈을 타 목을 베어버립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적장의 목을 베어버린다는 이 흥미로운 이야기는 많은 화가들이 즐겨 그리는 그림 소재가 됐습니다. 티치아노는 유디트를 홀로페르네스를 부드러운 눈길로 내려다보는 순결하고 성스러운 여인으로 묘사했습니다. 카라바조는 홀로페르네스로부터 몸을 멀찍이 떨어뜨리고 표정을 잔뜩 찌푸리며 억지로 머리를 베는 유디트의 감정을 강조해 그렸습니다. 클림트는 적장을 유혹한 팜므파탈 여인 유디트를 강조하기 위해 굉장히 에로틱한 여성을 그렸습니다. 반면 젠틸레스키는 적장을 베는 강인한 유디트를 그려 주체적인 여성상을 표현했습니다. 하녀의 도움을 받아 홀로페르네스의 얼굴을 붙잡고 굵은 팔로 있는 힘껏 칼을 쓰는 유디트의 얼굴에서는 일말의 자비도 보이지 않습니다. 침대 시트에 넘쳐 흐르는 피는 끔찍한 장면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젠틸레스키는 이 작품으로 폭력에 대한 트라우마를 재현했습니다. 유디트를 통해 자신에게 상처를 준 세상 남자들에 대한 적개심을 가장 잔인하게 드러낸 것입니다. 젠틸레스키는 이처럼 신화나 성경에 등장하는 강인한 여성을 주제로 여성 화가로서는 드물게 역사화, 종교화를 그렸습니다.
그녀가 그린 자화상을 보면 그림 그리기에 열중한 자신의 모습을 통해 성공한 여성 화가로서의 자의식과 자부심, 그리고 상처받았던 트라우마를 극복한 강한 여성 화가로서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은 그녀 사후에 금방 잊혀졌습니다. 후대의 페미니스트들이 그녀를 다시 발견했고 지금은 주체적인 여성 화가로서의 가치를 재평가받고 있습니다.